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앵그리버드 투 예, 크리스마스 이브날에 아레나 두 편 조지고 있는 닥터허입니다. 그래서 두 시 땡 돼가지고 갱신이 됐는데 와보니까는 아하, 스텔라, 실버, 레디, 마틸다 and 레오가 기다리고 있었나요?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. 부디 선물 넉넉히 받으길, 받으시길 바랄게요. 그러고 아, 그치, 맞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번에도 약간 뭐랄까 크리스마스 기념으로다가 그 특전을 좀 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어떤 거냐면 저번에 아마 그냥 분위기 잡으려고 할로윈 대나무숲 나올 때까지 엑스트라로 했었잖아요. 이번엔 만약에 안 나온다면은 겨울 배경 돼지도시라든가 아니면은 설산 코발트 고원? 거기 배경에서 한번 할 때까지로다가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. 예. 만약에 오 연승 조지인데 그 과정에서 둘 다 나온다라면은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고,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시, 그 과정에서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노가리도 털고 말이죠. 하필 아까 다이캐스트를 찍는 바람에 시청자분들이 많이 없긴 했지만, 음흠, 그래요. 페더피노에서 햄섬, 라스에그가스에서, 아 맞다, 거기도 상당히 어렵죠. 내가 거기 구간을 좀 까먹고 있었네. 워낙에 싱가포크가 난이도로는 존재감이 압도적이다 보니까는 또 요하네스버그, 하메이카, 켄터키에서 타지하말까지 그냥 여기는 직접적으로 그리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육천빵 나오는 난이도는 그냥 웬만해선 다 어렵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예. 육천빵 이퀄 어렵다. 아니 당장 보스만 해도 그죠? 그래서 이거 아마 나중엔가 정 안되겠으면은 보스 레벨 한정으로만 새들 전부 다 데려가는 식으로다가 패치가 좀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난이도도 아주 극혐이고 하고. 그렇잖아, 뭐 정서적으로도 아이고 잠깐만, 나 레오 써야 되는데 왜 마틸다 쓰고 앉았냐? 와, 이거 몰랐으면 쌉될 뻔했다. 몰랐으면 쌉될 뻔했어. 아 근데 여기다가 레오 써도 뭐 나쁠 건 없겠네요. 이거 분명히 실수인데 뭔가 상황이 나쁘게 가진 않은 것 같다? 약간 느낌이? 물론 아까는 레오를 좀 많이, 예, 이상하게 쏘긴 했지만 말이죠.
아, 그리고 하던 얘기 마저 하자면은 새들 입장에서 생각해봤을 때도 정서상으로, 네? 아니, 던포크의 방 여덟 개짜리 보스는 무슨 말이에요? 제가 알기로는 던포크가 아니라 거기 판하마인가? 거기였던 것 같은데? 판하마 마지막 보스가 아마 칠첩방도 넘어서 팔첩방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? 아무튼 내가 봤을 때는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다시 칠첩방, 팔첩방으로다가 복구시켜놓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도 새들 보스 레벨을 한정으로만 다 들어가는 게 어쩌면 맞을 수도 있을 것도 같아요. 정서상으로라는 얘기를 아까 하다가 말았는데 새들은 다들 공통적으로 그렇잖아요. 자기 알 뺏겼는데 누가 그냥 가만히 있고 싶겠어. 앵그리버드에 들어있는 새들 특성상 다들 그냥 보스한테 죽방 한 대라도 매기고 싶겠지 당연히. 물론 알 찾아온다면 더 좋겠지만, 근데 거기에다 누구는 가고 누구는 생략하고라는 거는 글쎄요. 어떤 구석으로 봤을 때는 좀 말이 안 되지 않을까. 그런 생각이 들 때가 간혹 좀 있더라고. 그리고 더 솔직히 말하자면은 그것도 좀 있기도 해요. 그 희망, 약간 희망사항 같은 거 중에 스텔라 아일랜드라고 좀 외전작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나온 스텔라의 동료들? 아, 그 얘기는 이전에도 누차 했었구나. <clears throat> 해가지고 그거랑 콜라보하는 기간 동안에는 보스로다가 게일이, 게일이 많이 나온다든지, 게일이라고 새들 주제에 돼지편 서는 데다가 알고 보니 또 스텔라랑 한때 친구였던 그런 녀석이 있대요. 그놈으로다가 나온다면은, 음, 옛날에 앵그리버드 투 더무비 콜라보로 갔다가 레오 나왔을 때 보스로 제타만 주구장창 나왔던 때가 있었는데 그거랑 약간 좀 비스무리하게 말이죠. 이 얘기 거의 생각날 때마다 하는 것 같은데 뭐 당장 시급한 건 아니고요. 뭐 나중에 언젠가라도 로비오가 이래도 되지 않을까 싶은 때가 오면은 그때 알아서 패치를 하겠죠, 그렇게. 근데 그때 가면 어쩌면 보스전에서 새들 다 나오겠지만은 대신에 디스트럭토미터 개념을 없앤다거나? 어, 그러면은 좀 무서운데. 그러면은 좀 무서울 것 같은데.
아, 이것도 뭔가 이비방정이지 않을까 싶은 예감이 좀 싸게 들긴 합니다. 지금 마침 또 우주대나무 숲인데. 음, 아주 단적으로나마 그런 시스템? 대신에 그렇게 한다면은 보석을 좀 많이 뜯게 되지 않을까 싶긴 하겠습니다만은. 이거 몇 연승째지? 아마 내가 알기론 이 연승째일 것 같은 게. 특히 우주대나무 숲이 뭔가 둥둥 떴는 느낌도 좀 받고 그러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해가지고 살아도 암튼 은근히 아레나에서 나오면은 시간 또 많이 잡아먹히고 하는 것 같은 게 우주대나무 숲이더라고. 뭔가 좀 느리느리시잖아. 중력이 없어서 그런가. 할로윈 배경 돼지도시네. 크리스마스 배경이었으면은 아주 더 수지 맞았을 텐데. 나오긴 하겠죠. 나왔으면 좋겠는데. 그러잖아도 마침 크리스마스 이브란 말이야 지금이. 부디 아레나 신께서 센스를 발휘하셨길 바라겠습니다. 저거 잔챙이 남기고 가면 귀찮으니까요. 어, 그렇지. 역시 실버보다는 레오가 더 안전하겠지? 그래, 레오가 더 안전하지. 실버로 갖다 잘못 찍으면은 그냥 싹 되는 거라고. <clears throat> 그런 직감을 방금 슬쩍 받았었어요. 오, 이래도 되네? 되면은 기무찌고. 이번엔 그러면 궤도 슬쩍 낮춰서 어, 저거 풍선 좀 터치해야 될 것 같은. 그래서 그래요. 하필 뒤쪽은 또 처리가 안 돼가지고. 아이고, 박재윤님 어서오세요. 다카.
아니 저 미친놈의 새끼들은 크리스마스 이브는 아이고 제기랄 씨. 아 점심 아직 안 먹었어요. 뭐 먹을지 사실 생각나는 것도 없고 해가지고. 야 이건 뭔가 지겠는데. 저 미친놈의 개새끼가 안 뒤져가지고 말이지. 아 미안합니다. 아이고 스텔라 저 미친놈이 아주. 다시 해보자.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다시 해보게 되네. 이거 어쩌면 실패한 앞부분은 그냥 편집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너 꺼져 임마. 극초반 전략은 아까랑 비슷해요. 그리고 대신에 이번에는 뭔가 레오를 한번 먼저 쏴보고 싶은 그런 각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주 여유롭게 쳐졸고 있는 것 좀 보세요. 당장이라도 강판에다가 면상 부비적 시켜가지고 대패 삼겹살을 해먹고 싶어지네. 아 그러고 보니 아 그러고 보니 된장국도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냥 그거를 좀 슬쩍 해먹을까? 오늘에야말로 크리스마스 이브 기념으로다가 재료 좀 사가지고 이번에야말로 대패 두루치기를 좀 해먹어볼까? 계속 자꾸 그거며 대패 삼겹 제육볶음이며 해먹는다고 해놓고서는 자꾸 안 해먹네 나 진짜. 아니다, 얘 말고 레오 한번 써보자. 요렇게럼. 음 좋았어. 그래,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나와주면 얼마나 좋냐 미친놈들아. 응? 잠깐만, 근데 왜 이렇게 저쪽이 탄약 많은 것 같냐 왜? 느낌 쎄한데? 느낌이 좀 쎄한데요? 예, 저도 가즈아 했으면 좋겠어요. 올해 안에 구독자 이백 명 가즈아! 내년에 오백 명 정도 찍었으면 좋겠네요. 솔직히 말하자면 좀 많으려나? 예, 좀 욕심이려나? 어쨌든요.
그래, 이래야지. 원래 이랬어야 됐다고. 이랬어야 됐다고요. 아직까지는 그래도 잘하면 연승할 수 있어. 근데 미친놈 개같은 돼지 새끼들이 존나 안 뒤져가지고, 아, 미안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까는 텐션도 급 떨어지고 하니까 그냥 앞부분 판은 편집을 하자. 편집을 하자 그냥. 어쨌거나 사연승제. 앵버투의 챕터가 한 구십 개 정도요. 근데 그거 아십니까? 앞으로도 분명히 더 나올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분명히 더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를 슬쩍 좀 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끝이 없는 컨셉이래요. 챕터가 끝없이 나오는. 적어도 섭종하기 전까지는. 아, 근데 잠깐만. 앵버투 섭종은 그거는 좀 안 될 말이지. 그러면 나는 할 게 없잖아. 난 그럼 진짜로 방송에서 할 게 없단 말이에요. 어쨌든 저 앵버투 섭종하면은 방송할 게 없어져요. 아무튼 그래서 말인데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뭔 상관이냐고요? 몰라요. 묻지 마세요. 나도 몰라. 그냥 말 없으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내질러본, 어, 급하게 내질러본 싸질러본 개소리입니다. 어우, 트림 존나 잘 나오네, 미친. 자, 잘 가세요, 삼겹살 여러분들. 좋다. 오늘은 이브고 하니까 그냥 두루치기 해먹자. 저 돼지 새끼를 잡아다가, 어, 돼지 잡아다가 강판에 면상을 비벼가지고 오늘에야말로 대패 삼겹 두루치기를 해먹는 거야. 그쵸. 적어도 스트리머로서의 저한테는. 그랬다면 큰일 나죠. 아마 나중에 잘하면은 그 요즘 한창 트위치 섭종 예정으로 하다가 뜨고 있는 치지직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도 한번 슬쩍 나중에 정식 버전 출시됐을 때 엿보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저는 베타 버전은 스트리머로다가 하기가 좀 뭐한 게 거기가 아마 유튜브인지 트위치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구독자 만 명 이상? 그 정도나 돼야 신청했을 때 받아주신대요. 근데 나는 뭐 이제 막 거의 방송은 이제 막 시작한 입장이니까 유튜브만 해도 구독자 수 이백 명도 안 되는데 뭐 곧 이백 명 될 수 있기도 하겠지만 방금 보니까 막 백구십일 명에서 백구십삼 명 찍고 앉았더라. 와. <laughs> 그래도 확실히 내 채널이 성장은 하고 있구나 라는 거가 체감이 또 한 번 되는 순간이더랬죠. 그리고 역시 내 방송의 메이저는 앵그리버드 투 같아. 음. 음, 앵버 투 같아요. 아니면 정 안 되면은 다른 앵그리버드 쪽을 갖다가 노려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앵그리버드 외전 게임들도 상당히 많잖아요. 로비오에서 나온 거. 다만 그 로비오가 요즘 좀 사정이 좀 안 좋아졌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그렇지. 그래도 앵그리버드 자체만큼은 죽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말하긴 좀 뭐하겠지만 로비오가 죽는 한이 있어서 <clears throat> 예, 맞습니다. 제 방송 컨셉, 아, 아니 컨셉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제 방송 모토, 어 그렇지, 모토 중에 하나가 그거거든요. 저의 방송은 점점 진화합니다. 그게 제 모토 중에 하나가 있거든요. 진화도 너무 빨리 하면 분명 부작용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서서히 진화하는 게 낫지. 지금 인간이 이렇게 하는 것도 서서히 진, 서서히 진화, 오랜 세월을 들여서 조금 조금씩 진화해온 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 엄밀히 따지고 보면. 안 그래? 그런 거예요. 다이캐스트에 나오는 덱스, 덱스터의 마술이 점점 진화하는 것처럼 말이죠. 그 혹시 앵그리버드 하실 때 맨 처음 앵그리버드 해보겠, 해보고 싶다고 하셨을 때 아버님이 뭐라고 하시던가요? 그냥 뭐 혹시 몰라서 그러는데 막 뭐 언짢게 저시게 하거나 화내지는 않으셨나요? 하기는 뭐 저도 맨 처음에 앵그리버드 클래식 같은 경우는 부모님 폰 갖다가 했는데 지금도 뭐 폰으로는 앵그리버드 클래식 할 수 있긴 해요. 다만 최근에 다시 앱스토어 들어가 보니까는 좀 안 보여서 그렇지. 다시 나오면 뭐 나쁘지도 않았을 텐데. 뭐 어쨌든요. 음, 잠깐만, 오늘 누구누구 나왔지? 레디랑 스텔라, 레오, 마틸다, 실버였나? 아, 아버님께서 먼저 시작하셨다고요?
그러면은 앵그리버드 고수님 나중에 나중에 슬쩍 아버님한테도 제 방송을, 제 방송 시청을 보내보시니까 아, 미안합니다. 네, 뭐 어쨌든 이런 시덥잖은 저시기를 마지막으로 이번 아레나 영상도 그냥 이쯤에서 슬쩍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닭바 닭바 닭바. 아무튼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.